안녕하세요. 운동공간비트윈입니다. 어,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음, 다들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시죠. 음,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단계로 인해서 어, 이번 주부터 삼 주간 음, 음, 실내 체육시설 음, 운영을 못하게 됐습니다. 그로 인해서 이제 뭐 많은 운동을 다니시던 분들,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 똑같이 다 운동을 못하고 계시죠. 그래서 집에서 홈트레이닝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. 의지가 확실히 있다라면은, 음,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보지 않으시고도 많이 운동을 하고 계시겠죠. 하지만, 어, 많은 분들이 도움이 필요하기에 이제, 음, 개인 수업도 진행이 되고 그룹 수업들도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거의 연장선으로 또 이렇게, 음, 또 삼 주 동안 버텨보는 시간과 버텨본다? 음, 삼 주 동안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, 어, 운동을 조금 같이 해보실 수 있게끔 영상을 만들 거고요. 어, 뭐 긴 영상도 아니고요. 짧은 영상들로, 어, 제공해 드릴 거고, 그 다음에 어려운 운동보다는 굉장히 쉬운 운동들로, 그리고 많은 설명보다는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음, 제가 영상을 편집하는 기술이 좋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잘 노력해서 만들어 보도록은 할게요. 음, 딱 그거예요. 음, 함께 할 수 있게 따라하기. 자, 바로 시작해 볼게요.